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6일 아트원뉴스 시작합니다. 이 그림 익숙하시죠? 이 그림은 추상화하면 떠오르는 작가 피에트 몬드리안의 작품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몬드리안도 처음부터 추상화를 그리던 작가는 아니었다는 사실. 그도 초기에는 사물을 있는 그대로 재현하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다 그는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사물의 본질까지 꿰뚫는 그림을 만들 수는 없을까? 그렇게 그의 스타일이 달라지게 됩니다. 나무의 예를 들어볼까요? 옆에 있는 나무가 본질을 파헤치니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는 더 나아갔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대상을 표현하고자 마음먹었는데요. 그래서 나온 작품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시의 작가들은 어떤 방식으로 본질을 표현했을지 한번 만나볼까요? 미누 현대미술관에서 5월 31일까지 백순희 개인전을 개최합니다. 백순희는 홍익대학교 미술대학원을 졸업했으며 다수의 개인전 경력과 70여 회의 단체전에 참여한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에서 만나볼 작품들은 추상적인 이미지로 표현된 작가 심상의 세계인데요. 작가는 때때로 주위의 사물들과 동행하며 대화를 나눈다고 합니다. 달과 친구가 되기도 하고 달 속으로 들어가 한 몸이 되어 희노애락을 공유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경험이 바탕이 되어 작품이 탄생되었다고 합니다. 작품 속 유연한 선의 물결은 생명의 결을, 색채의 변주는 빛을 표현하여 관객들에게 사유의 시간을 선사하기도 하는데요. 시공간을 초월해 공명하는 빛의 변화를 치열하게 탐구한 결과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시원하면서도 평화로운 블루의 세계에 빠져볼까요? OPERA GALLERY에서 5월 30일까지 채성필의 개인전 블루의 역사를 진행합니다. 채성필은 흙의 작가라고 불리며 흙과 흙의 공간을 화두로 태고의 본질에 대해 다뤄온 작가입니다. 작가는 흙을 사용하기보다는 흙을 통해 자연으로의 귀환, 삶의 과정, 찰나의 순간, 우연적 운명을 보여주고자 작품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고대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미술사에서 사용된 블루라는 색의 성찰을 통해 작가가 평소에 창조했던 익명의 땅, 블루의 세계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조선일보 미술관에서 박찬선 개인전 하늘은 검고 대지는 누르나니가 개최됩니다. 이번 전시는 5월 17일부터 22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박찬선은 서울산업대학교 조형예술과를 졸업하고 경원대학교 대학원에서 회화를 전공하며 다수의 개인전을 개최한 작가입니다. 작가는 90년대부터 순수 리얼리즘을 중심에 두고 작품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도 리얼리즘이 부각된 작품들이 전시될 예정인데요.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벼와 꽃이 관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림 속 벼는 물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며 태양의 빛을 가득 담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간송미술문화재단 수석 큐레이터 이진명은 평론에서 싱그러운 벼의 나달나달에 우주가 담겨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경이로움은 우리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요. 땅 위에서 힘차게 성장하고 있는 작가 박찬선의 생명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라메르 갤러리는 5월 24일부터 30일까지 더 트랜스 그룹 창립전을 진행합니다. 이번 전시는 13명의 작가가 참여했습니다. 더 트랜스. 이 말을 들으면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 속을 유연하게 헤엄쳐가는 물고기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정보기술, 유전공학, 나노공학, 로봇공학 등 인간과 기계가 공존하면서 새로운 생태계를 연출해내고 있습니다. 트랜스 시대의 특징은 가상과 실제의 경계가 무너져 모든 것이 융화되고 가로지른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시대에 작가들은 그룹 차원에서의 예술활동의 필요성을 느껴 나아갈 방향성과 철학을 담아 예술그룹을 결성하고 그 명칭을 더 트랜스라 정했다고 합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끊임없이 변화해가는 시대의 흐름 속을 유연하게 헤엄치며 이 시대를 통찰하고 드러내는 예술가의 역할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트센터 화이트블럭에서 5월 21일까지 사려공간전이 진행됩니다. 이번 전시는 레지던시 프로그램에 참여한 3기 입주 작가들의 삶의 방향과 가치, 그리고 그들만의 세계와 해석을 통해 완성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시 제목에서 사려는 생각사, 생각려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4명의 작가가 개인의 기억과 삶에 대한 진지한 태도, 그리고 작품 세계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사려한 경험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냅니다. 가끔씩 만나는 작가들의 상상력은 자신만의 세계에 갇히지 않도록 해주는데요. 작가들을 통한 새로운 시각은 낯설음을 선사하고 세계를 확장시키는 데 영향을 주곤 합니다. 이번 주말엔 이 전시를 통해 우리의 세계를 조금 더 넓혀보는 건 어떨까요? 챕터 2는 5월 27일까지 우리 시대의 추상전을 개최합니다. 이 전시는 한국 추상의 흐름을 신진 작가, 그리고 비주류 작가들의 시선을 빌어 조명해보고자 하는 취지로 기획되었다고 합니다. 작가들의 성장 환경, 문화, 국적 등의 사회적 요소와 신체적 특질, 취향 등 생물학적 요소 간의 결합으로 탄생된 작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통제된 즉흥성의 발현에 초점을 맞춘 추상화, 돌출된 곡선과 다양한 그라데이션, 다양한 추측을 가능하게 하는 이미지, 그리고 변형된 형태와 이질적인 재료로 표현한 한국의 추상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단원미술관에서는 5월 28일까지 봄을 수놓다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꽃과 봄이라는 소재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담아낸 전시입니다. 전시에 참여한 작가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꽃과 봄으로 위로와 희망을 표현했는데요. 모란꽃, 푸른색으로 가득 찬 사유의 정원, 밤 위에 피어난 꽃, 화양연화 시리즈, 그리고 종이접기 하듯 만든 꽃 등 다양한 색과 종류의 꽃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시 타이틀에 쓰인 한자는 빼어날 수입니다. 빼어나고 뛰어난 작가들의 작업을 통해 화사한 봄의 감흥이 단원미술관에 가득 흘러넘치길 바란다는 마음에서 비롯됐다고 하는데요. 밀려오는 봄의 내음에 취해 작품들을 관람하면 천국이 따로 없을 것 같네요. 갤러리 JJ에서는 5월 28일까지 푸른색으로 만개한 푸른꽃전을 진행합니다.
작품에서 발현되는 블루를 중심으로 동시대적 예술 어휘를 조망하는 전시인데요. 초대된 3인의 작가들이 각자가 사유해온 세계를 블루라는 소재를 이용해 표현했습니다. 칸딘스키에게 블루는 무한의 세계로 끌어들이는 정신적 매개였습니다. 이브 클라인에게는 가장 순수하고 비물질적인 공간을 드러내기 좋은 색이었죠. 그리고 김환기에게는 그리움의 정서로 접근되었는데요. 세 작가에게 블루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며 전시를 관람해보는 건 어떨까요? 더 트리니티 앤 메트로 갤러리에서 5월 말일까지 그룹 사진전 미라클 시티전을 개최합니다. 3명의 작가가 조형적 감각으로 창조한 신비롭고 경이로운 도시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작가 원범식은 서로 다른 건축물을 작업의 재료로 삼아 새로운 건축물을 설계한 건축 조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원철 작가는 시계침이 흐려진 시계탑을 모티브로 삼아 시간에 대한 물음을 던져주는데요. 마지막으로 작가 류주항은 한 공간에서 존재할 수 없는 시간의 색채를 담은 연작을 준비했습니다. 세 작가가 각자의 표현 방식으로 만들어낸 기적적인 도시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갤러리 아라리오 서울은 6월 25일까지 원성원의 개인전 타인의 풍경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에서 만나볼 작품들은 전문직에 종사하는 지인들의 직업을 동물과 자연 풍경으로 상징화했는데요. 작가는 여러 직종의 사람들과 교류하며 직업이 사람의 정체성을 결정하는가 하는 호기심에서 작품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언론인, IT 전문가, 교수, 약사, 금융인, 공직자, 그리고 연구원까지 7가지 직업을 풍경으로 표현했습니다. 선택된 직업들은 전문적인 특징을 가지며 저마다의 아우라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멀리서 바라볼 때 특별해 보였던 직업과 그 안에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고담함의 간극을 동물과 풍경으로 묘사했습니다. 각각의 직업에 어떤 동물들이 어느 풍경 속에 있을지 한번 찾아볼까요?
고양 아람누리 아람미술관에서 6월 18일까지 봄, 쉼표 하나, 여가의 시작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잠시라도 나만의 시간이 생겼을 때 새로운 것을 해보고 싶은 사람들에게 여가를 보여주기 위해 기획되었다고 합니다. 작가들이 생각하는 10가지의 다양한 여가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작품에는 여행의 설렘, 잔디밭에서의 휴식, 그리고 수집이나 덕질을 하며 보내는 시간이 담겨 있습니다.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여가 생활. 이번 주말 새로운 취미 하나 찾아보는 건 어떠세요? 오프닝에서 소개한 몬드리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연의 외형을 버리면 우리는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 아트원뉴스 마칩니다. 다채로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